고기가 다시 힘을 쓰는데 박, 박아갖고 지금 안 뜨고 있어, 고기가. 손잡이 내려가면 안 되는데.
땡겨지지가 않아, 힘들어서.
지금 찌가 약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했었는데 그때 이제 확 빠는 거 챔질을 했어요.
어, 저도 이렇게 대물 만나보기는 진짜 인생고기 낚아봐서 아, 정말 매우, 매우, 매우 좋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가 지금 만수인데 여기 만수에서 지금 이쪽으로 비가 많이 와도 올라오지는 않, 않더라고요. 그때도 비가 만수에서 이제 넘칠 때 왔는데 지금 이 자리 자체가 만수가 찼을 때예요. 그리고 여기는 특별히 뭐 농번기라 그래서 물을 많이 빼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도 빼면은 그래도 한 삼 미터, 사 미터까지는 빠진다고 하는 것 같던데 지금은 만수고, 바닥 지형은 여기 한 십 년 전에 제설 작업을 해갖고 조금 이 앞쪽으로 이렇게 많이 파져 있어요. 근데 그래갖고 보통 여기 한 상류인데도 불구하고 한 여-, 여섯 칸, 십일 미터 기준했을 때 한 삼 미터는 나와요. 지금 저 자리가. 저 좀 더 상류로 갔을 때가 한 이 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십일 미터, 십이 미터가. 그래서 수심은 그래도 보편적으로 장대 낚시 하기에 딱 적당한 수심에다가 자리 여건은 좋아요. 근데 이제 여기가 잉어 낚시 밑밥을 좀 많이 들어가진 않아서 고기가 이렇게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밑밥을 좀 오늘 좀 계속 줘놓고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 진분이 입질이 들어와서 지금 고기를 랜딩하고 있는데 고기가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좀 이따가 한번 고기 바깥으로 빼면은 한번 그때 볼게요. 네, 뜰채.
야,
뒤로 좀 나와야 돼. 뒤로.
나와.
어.
너무 큰 게 많이 터지니까.
지금 이제
우리 여기서 떠야 될 것 같아. 이쪽으로
저쪽으로 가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도 되고 배를 들고 절로 가시죠.
와. 낚싯대 들고 일로 와야 돼. 어, 낚싯대 들고 일로 와야 돼.
어.
일로 와. 저, 저 뒤로.
어마어마한데.
어?
어마어마해. 뒤에 어우, 뒤에 뒤에 조심.
지금 머리, 머리 방향이 일로 왔으니까 어우. 머리 방향이 일로 왔으니까.
어우, 커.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어우, 메다 갖고 메다.
어, 살찌는 여기 뒤에, 뒤에 조심하고.
빨았어요? 아니, 처음에 낚싯대를 잘못 들어서. 어.
가만히.
저 차체 쪽으로 살짝 놔.
여기 조심해. 나무 있어서 걸리면 진짜 아파.
뒤로, 뒤로, 또, 뒤로 또, 또 가셔야 돼. 뒤로 또 가.
어, 뒤로, 뒤로, 뒤로.
빼기 시작하면 또 사람.
어, 어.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뒤로 더 가셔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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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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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들어가면 안 돼. 어. 시체 들어가면 큰일 나. 어우. 오, 수초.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땡기지 말고 그냥 버텨.
들고만 있는 거야, 지금.
오.
얘 놀래면은
땡겨지지가 않아, 힘들어서.
얘 사람 보고 또 한번 튄다고.
조용해, 조용해. 떠들면 여기 물속이 더
야, 빵 봐.
천천히, 천천히.
힘이.
야, 힘이 어마어마하다, 야.
나온다.
뒤에 조심하고.
예.
어, 뒤에.
음, 공기 먹었어.
어, 이제 나온다.
음, 공기 먹었어. 천천히.
어우, 이쁘다.
야, 깔 죽인다.
동천님, 내 차 열면은 중간에 검은 국방색 가방 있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당겨줘.
음.
그거 하나만 줘. 그거 고기 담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다 나왔어. 천천히. 버텨. 버텨야 돼.
야, 이런 게 있긴 있구나.
들어가면 안 돼.
당기지 말고, 여기서 당기지 말고 여기서 있어.
빨리.
땀나지.
땀나는 게 아니고 처음에 낚싯대를 잘못 들어서, 어, 많이 불안해서 꽂아갖고, 불 터지는 줄 알았어.
수영도 조금 돌려봐. 더 돌려.
이 정도는 아니고. 야, 무지하게 안 나온다, 야, 이거. 감당이 안 되네. 낚싯대 십팔 미터니까.
야, 별로 너무 멀리 탔어.
어떠신가요? 예, 어우, 힘들어, 힘들어.
들어가면 안 돼, 내가 줄게.
예.
팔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니, 거기 그냥 있어. 땡기지 말고 버티고 있어.
음.
어, 버텨, 버텨.
어. 세우고 뒤로 부대끼면 낚싯대 불어줘.
아, 뭐 손이 떨리는 것 같아요.
예. 그러겠는데요?
여기만 자주 오면 다른 데 갈 필요도 없었지.
오,
야,
뭐요? 떠야죠.
어, 떴는데 이 새끼 확 털고 나갔잖아. 대가리부터 떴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인생 공기를 잡았다 진짜.
나 대가리부터 거의 들어갔는데.
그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휴, 커, 커, 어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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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잠깐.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어, 들어갔어. 들어갔지?
들어갔다, 들어갔다. 어휴.
잠깐. 저거 매트 깔고, 매트 깔어.
몇 대?
상처 안 나게.
구십, 구십은 되는 것 같아.
상처 같은 거 안 나게 깔어. 빵 봐봐.
어, 있어.
소문대로지? 소문대로.
대박.
잠깐, 저 스펀지, 하얀 거.
예.
스펀지. 밑에 깔어, 스펀지.
야, 고기 잡았어.
와, 나 윤씨인데 이거 잡아도 되나?
아우, 씨.
와,
야.
여지껏 본 거 중에 최고 크다.
대박입니다, 대박.
아, 이거 낚싯대를 처음에 잘못 들어서 여기다 꽂아갖고.
어.
아,
저거 줄 빨리 따주고.
일단 낚싯대를 <laughs> 좀 따줘.
빨리 따줘, 힘드니까.
잠깐만. 예.
상처 안 나게 잘해, 됐으면.
따줘야지, 잘.
조심.
낚싯줄이 안 터지면 다행이다.
어, 장갑 끼.
두 개 동시에 먹었어.
줄자 가, 있어?
네?
줄자?
그죠?
진짜.
아, 이런 인생 고기를 잡아본 적이 없으니.
고기를 잡아야 줄장을
어.
<laughs>
야.
일단 끝내준다.
어우, 저.
이들이 여기 많구나.
엄청나네.
성공했네. 성공했어. 성공하셨어. 음. 아니, 올 때 장갑도 갖고 오셔야 돼. 이거 들어야 돼, 이제.
예.
대를 끌고 왔어요, 이거?
아니, 바꿔려고, 이제 이쪽 거 갈고 옆에 거 가는데 그냥 쫙.
어, 그냥 뭐 바꿔 하려고 하는데 순식간에 끌고 들어가.
아, 바칼.
그래서
응.
아, 이 새끼가 그럼 먹고, 아, 먹고 있었구나.
에이 설마 했는데.
먹고 가만히 있었구나.
여, 옆에 있다가, 예.
야,
가보자, 가보자 하다가 옆에 거 이제 바깔고, 십팔 미터 바깔라고 하는데,
어.
그게 분명히 챔질 수가 없었는데.
쫙 빠른 거야.
야, 이 새끼 뜰채도 잘 안 들어가려고.
야, 진짜 인생 고기다.
대충 몇이야? 구십, 네. 어, 일 미터 나오네.
야,
어, 일 미터 되겠네.
네, 자, 들고 있어봐, 이거 빼고.
들, 들, 아니, 뜰채 빼고, 들어.
어, 어, 어.
땅에 때리지 말고,
두건, 두, 두건 없어?
어. 아가, 아가미, 아가미 손 넣어요. 아가미 손 넣어.
상처 최대한,
그러면, 그러면 안 돼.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손 넣어. 아가미, 어, 거기 손 넣고. 어, 어.
상처 최대한 덜 나게.
예, 삼십칠 지금.
자, 어느 정도야? 일로 좀 빼봐요, 살짝. 이거 맞아.
살짝 모자라.
아, 돼.
어, 너, 여기, 여기 넣어야 돼, 이제. 넣어봐, 여기.
어?
여기, 어, 여기.
일로.
얹어봐.
딱 하고서 주둥이 밀고, 어, 주둥이 밀고, 어, 주둥이 밀고 됐어, 여기.
예, 그리고 주대 그리고
더 뒤로 빼, 뒤, 뒤로, 뒤로 빼.
안 되네.
좀만 더 뒤로 빼도 돼. 여기, 어, 어, 됐어, 됐어.
일로 와.
일로 와.
메다야, 메다. 이건, 아, 이제 인생 사진.
야, 이런.
이거보다 더 큰 거 있어.
이제 들고 사진 찍어야지.
아, 놀래갖고 낚싯대를 잘못 들어갖고 이 사타구니에 넣어갖고 지금 아파 죽겠어요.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영상 찍어줘.
그래도 여기 공간이 좀 나와갖고 둘러서 여기 딱 앉아서 이렇게 들어, 이렇게.
예. 예.
어, 저, 아니,
맨날.
이렇게 두면 되지.
괜찮을까?
어.
자, 조심하세요. 자, 자, 상황 간단하게, 자, 예, 어떠,
어, 손맛 최고입니다.
상황 어땠나요?
어, 상황은 어, 잉어 전용으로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고 어, 힘이 엄청납니다. 어, 밑밥을 새로 갈아주다가 옆에 십팔 미터에서 빨고 들어가는 입질을 봐서 챘는데 이런 대물이 나올 줄은 어, 엄청납니다. 어, 멋있습니다, 고기.
어, 제가 듣기로는 여기, 저기 노지에 첫 출조.
오늘 노지 첫 출조인데, 첫 출조인데, 어, 저도 이렇게 대물 만나보기는 진짜 인생고기 낚아봐서 아, 정말 매우, 매우, 매우 좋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해요.
어, 아, 진짜 멋있습니다.
어, 잠깐만.
네, <laughs> 촬영할 줄 아는 것 같은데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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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네.
오, 뭐야.
오.
오, 오, 저 새끼 와.
지느러미도 딱 해주고.
사진 찍는지 아는데?
우리가 다시 놔줄 줄 알고.
저쪽으로 해. 아니, 아니, 그렇게.
예.
좀만 어, 그럼.
어, 들고 있기도 무거운데요?
이게 원래 이렇게 갈 때, 이게 이렇게
못하겠는데요.
그냥 최대한 한번 해보세요. 내 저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팔에 힘이 빠져도 안 돼요.
이게 이렇게 앉아서 어, 이, 이 표지가 더 멋있어.
아,
좀 더 다리 좀 이렇게 딱 해서, 에? 다리를 하나 빼 앞쪽은.
무거운데? 이렇게?
어, 이렇게 하잖아. 가무치 잡는 애들.
음.
그게 더 포즈가 멋있다고. 고기 좀 피고 약간.
고기가 이제 피곤하대.
아, 이제 살려줘야지, 이제.
아니 일단 여기다 넣어놨다가
한번 기다려봐. 아, 네.
예.
지금 지금 놓으면 고기 다 나가서 안 돼.
그 나중에 잡으면
아, 아니, 아니, 움직이지 말고 그냥 그냥.
매트 같은 거 하나 놓고 해요. 다 쓸려면은 죽어.
고기 다 상해.
죽는다고.
이것도 산라미산이라고 그랬는지 이게 지느러미가 뱃살도 물렸네.
너 팔 아파. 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요.
어, 팔 아파, 팔 아파, 팔 아파.
그냥 잠깐만, 지금 그냥
분량 분량 뽑았네.
가만히 계세요.
아니 일단 또 여기다 넣어놨다가 또 내일 찍어도 돼.
네.
이거 그거야.
아, 고기망이에요, 그게?
어.
응. 인생 고기 낚았습니다. 최고입니다.
색깔 봐봐 옆에. 이게 멋있잖아. 쌤한 것도 틀려 색깔.
원줄은 낚싯대는 십팔 미터에 원줄 팔 호에 목줄 십 호, 그 다음에 감성돔 바늘 십삼 호 썼습니다.
어, 떡밥은요?
예. 떡밥은 거의 어분이랑 그리고 포테이토랑 좀 섞어서 사용했고요. 그리고 별 특별한 건 없습니다. <laughs> 예.